짜장 해줘. 잘 안 돼요. 잠시 찍어드리지요. 네. 살림망이 없어. 안녕하십니까, 낚시꾼 박서방입니다. 자, 오늘 8월 23일 화요일 오후 시간을 이용해서 잠깐 또 동네 방파제 낚시 투어, 동네 낚시터 투어 두 번째 시간 방파제를 가려다가 오늘은 도보포인트, 갯바위 도보포인트에 내려왔습니다. 여기는 강진 마량과 고금도를 연결하는 고금대교 바로 밑인데요. 차를 대고 뭐 한 1분도 안 되는 거리를 내려오면 되는데, 내려올 때 약간만 조심하시면 뭐 그렇게 위험한 것 같지는 않고 갯바위 지형도 발판이 쓸 때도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짬낚시라 또 오후에 잠깐 나온 거니까 한 또 3, 4시간 놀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채비랑 준비는 다 했고 낚시를 조금 한 30분 정도 흘려봤는데 아는 형이 도착하자마자 두 마리를 잡았고, 작은 건 방생하고 한 마리 30좀 넘는 거는 옆에 먼저 오신 조사님이 계셔서 그분 이제 나눔 해드렸고, 고기를 가져가고 싶지만 살림망이나 <laughs> 안 챙겨왔네요. 도보 포인트 온다고 좀 급히 오다 보니까 또 빠뜨리고 왔네요. 일단 오늘 잡은 고기는 나눔, 좀 큰 거는 나눔을 하든지 아니면 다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잡힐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재미나게 또 놀다 가보도록 할게요. 우리 살아난다잉. 봤어. 촤. 입질이 시원합니다. 크진 않는데 정확하게 옆쪽에. 자, 한 마리 했습니다. 조류가 좀 살아나는 것 같았는데 한 27, 8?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제 조류가 조금 살아나는 느낌이 들었는데 입질이 상당히 시원하더라고요. 한 마리 하고 살림망이 없으니까 바로 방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으쌰! 이야, 모쪼록 퍼펙트하다. 맞죠? 올, 작은 놈들이 힘을 꽤 쓰네. 으쌰! 씨알이 벌써 빵빵한 것이 힘을 잘 쓰네. 작으니까 얘도 한 25? 살려줄게요. 으쌰. 좋아, 가지야. 자, 오늘 낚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두 마리 잡은 거 방생은 다 했고, 이제 가을이 점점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고 있고, 지금 요즘에 이제 다시 하던 일 마무리가 잘 돼가지고 시간적인 여유가 약간 생겼으니까 이 주변에 방파제라든지 갯바위 도보포인트, 또 9월 달 되면 갈치 낚시, 또 쭈꾸미 낚시 많이 가야 되니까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고, 빨리 더 어두워지기 전에 주변 청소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바다에서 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오늘 낚시했던 곳 청소 마무리 다 했고, 저쪽에 보이시는 곳이 강진 마량항. 여기는 마량항하고 고금도하고 연결하는 다리 밑에 낚시를 했었는데요. 쭉 보시면 이쪽에는 이제 홈통이라 수심이 낮고 전체적으로 수심은 5, 6m 정도 나왔던 것 같고, 고등어가 좀 많이 있어 가지고 감성돔은 두 마리밖에 못 잡았는데 아무튼 재밌게 놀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바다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